네, 공감 가는 가사말, 쉬운 멜로디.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가거라 가거라 날 두고 가거라. 셋, 넷. 돌아보니 청춘만 가고. 하나, 둘, 셋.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에이, 저 세월에 속아버렸네. 하나, 둘, 셋. 머리에는 하얀 눈송이 어느새 내려앉았네. 하나, 둘, 셋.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없는데 내 나이 6학년 6반. 오, 박수. 2절 갑니다. 아, 에, 2절. 하나, 둘, 셋. 더 이상 못 간다. 널 따라 못 간다. 억울해서 나는 못 간다. 하나, 둘, 셋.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저 세월에 또 속아버렸네. 하나, 둘, 셋. 세월만큼 굵은 주름이 살아온 흔적이 되고. 하나, 둘, 셋. 너 같으면 가겠니? 가잔다고 가겠니? 아니 벌써 6학년 6반. 한 번 더, 셋. 머리에는 하얀 구성이 어느새 내려앉았네. 하나, 둘, 가볍게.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내 나이 6학년 6반. 하나, 둘, 셋, 넷. 어쩌다가 6학년 6반. 박수. 우리 6학년 6반 아주 재미있는 리듬이거든요. 첫 소절부터 한번 A 파트부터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가거라 가거라 날 두고 가거라.
셋, 넷. 돌아보니 청춘만 가고. 하나, 둘, 셋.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에이, 저 세월에 속아버렸네. 여기까지가 A파트. 다시 한번 갈게요. 자, 준비. 에. 자, 하나, 둘, 셋. 가거라 가거라 날 두고 가거라. 셋, 넷. 돌아보니 청춘만 가고. 하나, 둘, 셋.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에이, 저 세월에 속아버렸네. 자, 이제 여러분들끼리 한번 불러볼게요. 자, 준비. 에이. 하나, 노래가 쉬우니까 바로 한번 가봅니다. 셋, 넷.
가거라 가거라 날 두고 가거라.
에. 둘, 셋, 넷.
돌아보니 청춘만 가고.
하나, 둘, 셋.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좋다. 저 세월에
돌아버렸네.
오, 와, 박수, 박수, 박수. 너무 잘했다. 가거라 가거라. 아쉬운 마음을 담아줘야 돼. 시작.
가거라 가거라.
늘어져갖고 끌려가는 것 같아. 가거라 가거라 이렇게 가지 말고 박진감 있게 가거라 가거라. 시작.
가거라 가거라.
그렇죠. 날 두고 가거라. 그런데 날 두고, 여기서 날 두고 묶어줘. 시작. 날 두고 가거라. 근데 이제 끝에는 좀 흔들어준다. 날 두고 가거라 가거라. 시작. 가거라 가거라. 이렇게 흔들듯이 어떻게 시작. 그렇지, 바로 그렇게. 가거라. 시작. 가거라. 근데 흔들기 전에는 음을 밑으로 눌러줘야지 눌렀다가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거라. 돌아보니 청춘만 가고 청춘만 만 어떻게 시작. 만 이게 아니라 마, 해봐. 시작. 그치? 이거를 갖다가 글자만 바꾸면 돼. 마, 시작. 이게 안 되면 고개를 털어. 마, 이렇게 털어줘. 시작. 제가 오늘 왕귀걸이를 하고 왔잖아. 이거 왜 한 줄 알아요? 마 할 때 귀걸이 터는 거 보이라고. 귀걸이가 털 정도로 흔들어줘야 돼. 마 이렇게. 어제 이거 털다가 귀걸이 한 짝 날라갔잖아. 그 정도로 털어줘야 돼. 아시겠지? 돌아보니 청춘만 가고 이렇게 넘어가줘야 돼. 그리고 나면 리듬이 싹 바뀌어가지고 좀 가볍고 아주 톡톡 튀게 너만 믿고 믿고 갔다가 너만 믿고 이렇게 하면 안 돼. 가볍게 너만 믿고 믿고 갔다가 시작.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좋다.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이렇게 반전되는 리듬이 상당히 이 노래가 재밌는 리듬이에요. 이렇게 할 때는 입꼬리를 올려줘야지 톡톡 끊어. 너만 믿고 믿고 입꼬리 올려야 돼. 시작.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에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아이고, 유치원 학생들 잘했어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느낌을 그렇게 가져야 돼. 저 세월에 반전이야. 반전. 또 묵직하게 저 세월에 속아버렸네 속아버렸네 속아버렸네. 어떻게 시작. 안 되면 귀를 어떻게 한다고? 흔들어. 시작. 속아. 그렇지. 내 귀걸이를 빌려줄 수도 없고 확인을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하면은 아주 반이 이제 왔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앞에. 자, 하나, 둘, 셋. 가거라 가거라 날 두고 가거라. 셋, 넷. 돌아보니 청춘만 가고. 자, 가볍게 시작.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좋아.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묵직하게 저 세월에 속아버렸네. 하나, 둘, 셋. 머리에는 하얀 눈송이 어느새 내려앉았네. 하나, 둘, 셋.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내 나이 6학년 6반. 박수. 중간 파트부터는 이제 머리에는 이게 매력적인데요. 시작. 머리에 어쩌면 그렇게 뻣뻣할 수가 있어. <laughs> 간드러지게. 머리에는 시작.
머리에는
그렇죠. 좀 됐다. 좀 됐다. 1조부터 시작.
머리에는
그렇죠. 흔들기 전에는 눌러야 되니까 머리에는 이거야. 다 같이 시작. 머리에는 하얀 눈송이. 여기가 하이라이트야. 하얀 눈 이러면 안 돼. 높은 음이지만 하얀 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얀 눈송이 어떻게? 가슴으로 끌어안어. 시작. 하얀 눈송이. 너무 잘했어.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은 한경아 노래교실에서 배운 거야. 하얀 눈송. 이거 우리 교실 아니야. 아시겠지? 자, 시작. 하얀 눈송이. 어우, 좋아. 어느새 꺾어주고 시작. 어느새 내려앉았네. 간드러지게. 그리고 나면 아까 가벼운 부분이 또 나왔어요. 그러고 나면 감정을 빼고 다시 가볍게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시작. 잘하려고 좋다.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따지냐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소리를 너무 지르지 말고 가볍게 잘하려고 이렇게 시작.
잘하려고
좋다 좋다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에이, 내 나이 시작.
내 나이
6학년 6반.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머리에는부터 들어갈게요. 자, 준비. 에이. 자, 밀어줘. 시작. 머리에는 하얀 눈송이 어느새 내려앉았네. 아, 가볍게 시작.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내 나이 6학년 6반. 박수! 자, 그럼 처음부터 연결할게요. 헤이, 헤이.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가거라 가거라 날 두고 가거라. 셋, 넷. 돌아보니 청춘만 가고 하나, 둘, 가볍게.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묵직하게 저 세월에 속아버렸네. 자, 밀어줍니다. 머리에는 하얀 눈썹이 어느새 내려앉았네. 하나, 가볍게 다시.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내 나이 6학년 6반. 오, 박수. 옆 사람에게 박수. 너무 잘한다. 자, 2절 갑니다. 가사가 좀 바뀌었어요. 하나, 둘, 셋. 더 이상 못 간다. 널 따라 못 간다. 셋. 억울해서 나는 못 간다. 하나, 둘, 가볍게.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저 세월에 또 속아버렸네. 하나, 둘, 셋. 세월만큼 굵은 주름이 살아온 흔적이 되고. 하나, 둘, 시작. 너 같으면 가겠니? 가잔다고 가겠니? 아니 벌써 6학년 6반. 하나, 둘, 셋. 머리에는 하얀 눈썹이 어느새 내려앉았네. 하나, 둘, 셋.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없지만 내 나이 6학년 6반. 한 번 더. 셋. 어쩌다가 6학년 6반. 박수. 이제 여러분들끼리 불러보는 거예요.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가거라 가거라. 셋, 넷. 날 두고 가거라. 좋다. 셋, 넷. 돌아 흔들어. 청춘만 가고. 자, 가볍게 시작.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좋아. 에 저 세월 흔들어 속아버렸네. 아, 멀리 머리에는 하얀 좋다. 어느새 내려앉았네. 아, 가볍게 시작.
잘하려고 했는데
좋아. 잘한 것도 없지만 에이, 내 나이
6학년
오, 박수. 우리는 잘한 것도 있지만으로 해버려 그냥. 아시겠지? 하나, 둘, 셋, 넷. 와, 잘하셨어요. 2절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더 이상 못 간다. 셋, 넷. 널 따라 못 간다. 둘, 셋, 넷. 억울해서 나는 못 간다. 가볍게 시작.
너만 믿고 믿고 가다가 너만 따라 따라 가다가
에헤. 아싸. 저 세월에 또 속아버렸네. 하나, 둘, 셋. 세월만큼 굵은 주름이 살아온 흔적이 되고. 하나, 둘, 어떻게?
너가 그냥 가겠니?
가잔다고 에이.
가겠니?
아니 벌써 6학년 6반. 한 번 더. 에이. 머리에는 하얀 눈송이 어느새 내려앉았네. 아, 아싸. 시작.
잘하려고 했는데
잘한 것도
있지만
내 나이 6학년 6반. 하나, 둘, 셋, 넷. 어쩌다가 6학년 6반. 박수.